안녕하세요. 6시내다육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고 계시나요? <laughs> 매일매일 영상을 올려드리지만 또 여러분들의 안부를 묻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다육이들을 쭉 이제 보고 있을 때, 날씨가 따뜻해지다 보니까, 와, 다육이들도 뭐 폭풍 성장하는 건 맞지만, 꽃대들도 여러분 폭풍 성장을 합니다. 예, 하고 하루가 다르게, 꽃대가 엄청 잘 자라고 있는 거 보고 계시죠? 이 봄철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물주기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물주기 중 하나가 바로 이 꽃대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제 여름이 되면 무름으로 다육이들을 정말 많이 이제 보내게 되는데요. 이제 봄이나 가을이나 이제 가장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점이 바로 이 꽃대가 올라올 때 물을 어떻게 주느냐가 또 정말 정말 중요한 관건이 됩니다. 이제 꽃대는 어느 정도 많이 올라왔을 때 꽃대 꺾어주셔야 된다는 거 제가 이제 늘 여러분들에게 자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 한 번 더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꽃을 보기 위한 목적이 아닌 이상 꽃대는 빨리 잘라주시는 게 좋은데 너무 빨리 꽃대를 잘라주시면 이 꽃대는 이 꽃을 피워서 여기서 씨앗을 맺어서 이제 종족을 번식하고자 하는 본능 때문에 꽃을 피우는 거기 때문에 이 본능을 어느 정도 봐주시고 그 다음에 꽃을 꺾어주셔야 돼요. 아직은 이렇게 좀 작을 때 꽃대를 잘라주시면 옆에서 몇 개의 꽃대가 다시 올라옵니다. 본인이 실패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꽃대가 좀 자라고 나서 꽃이 피려고 할 때쯤 꽃대를 잘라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저는 오늘 실루엣 꽃대 요거 잘라줬어요. 예, 그리고 요렇게 젤리금도 오늘 꽃대 많이 자라가지고 요거 요렇게 잘라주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꽃대는 뭐 꽃을 보기 위해서 일부러 뭐 꽃을 기다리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벌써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날파리들이 많이 날아다니고요. 또 이제 꽃대에 깍지벌레가 생기기가 쉽습니다. 처음부터 이제 분갈이를 하거나 이제 살충살균을 좀 잘해주시는 분들은 그러지 않겠지만 일반적으로 다육이를 막 키우실 때 깍지벌레가 막 생긴다 할 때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꽃대를 좀 주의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꽃대는 그냥 빨리 잘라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예. 그런데 꽃대를 이제 잘라주시는 시기잖아요, 지금이. 근데 지금 이 물주기를 할 때요, 꽃대가 요렇게 잎장과 잎장 사이에 꽃대가 이렇게 들어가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물을 주실 때 이 꽃대에 사이에 물이 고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꽃대 무름이 엄청 잘 생겨요. 이게 이제 꽃대가 은근히 이제 작은 꽃대가 올라오는 것 같지만 이 꽃대가 상당히 굵게 올라옵니다. 그죠, 여러분? 보세요. 진짜 꽃대가 굵잖아요. 이제 이게 중품이나 대품으로 갈수록 꽃대가 굉장히 더 굵어지죠. 이렇게 바닐라비스도 꽃대가 생각보다 요런 아이들도 꽃대가 굵습니다. 근데 이런 자리에 꽃대를 꺾어주거나 꽃대를 뽑아 놓은 자리가 이렇게 상처가 나요, 여러분. 꽃대 굵기만큼이나. 그러면은 그 사이로 물이 고여서 잘 마르지 않잖아요. 그러면 그게 이제 꽃대 무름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봄철에 이제 꽃대를 많이 꺾어주시고 나서 이제 밖에 나가서 이제 상면으로 비를 많이 맞거나 저면관수가 아닌 상면으로 주로 물을 주시는 분들이 많이 경험을 할 수가 있는 꽃대 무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봄 시즌에 꽃대를 관리하실 때 정말 주의를 하셔야 되겠고, 그리고 꽃대가 있는 곳으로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물을 주시는 게 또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꽃대를, 이게 꽃대가 아직 마른 꽃대가 없네. 자, 여러분, 여기 하나 있다. 제가 요거 지금 젤리금 무지 오래전에 요거 꽃대 하나 잘라준 거예요. 예. 근데 벌써 이렇게 좀 말라가고 있죠. 근데 아직도 말랑말랑거려요. 완전히 지푸라기처럼 마르지 않았거든요. 요 지푸라기처럼 마르지 않은 요 꽃대 지저분하다고 막 뽑아버리시면 여기에 상처가 크게 납니다. 그래서 요 꽃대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잘라주실 때 보기 싫지 않을 정도로 잘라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렇게 꽃대가 완전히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뽑아버리시면 안 되고, 이제 이게 보기 싫다 그러면은 보이지 않는 곳까지 여러분들이 그냥 가위로 잘라주시는 게 더 좋아요. 요거 그냥 보기 싫다고 막 뽑아버리지 마세요. 이게 완전히 지푸라기처럼 말랐을 때 뽑아주시는 건 괜찮지만 어설프게 이렇게 하엽이 어설프게 말랐을 때 꽃대 부분들을 그냥 막 뽑아내시면 상처가 많이 나고, 그 주위로 뭐 깍지벌레랄지 곰팡이 균이랄지 뭐 바이러스가 침투를 하게 되면 꼭 물이 아니더라도 그곳을 시작으로 해서 무름이 시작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꽃대 관리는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서 잘 해주셔야 된다는 거 신경을 좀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육이가 성장하는 것만큼이나 꽃대들이 엄청나게 지금, 예, 엄청나게 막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먼로도 불과 뭐 한, 그죠? 뭐 요렇게 꽃대가 올라왔었는데 벌써 그냥 이렇게 막 자라고 있어요. 예, 꽃대가 굵은 아이들일수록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해서 꽃대를 관리를 해주시면 훨씬 더, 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봄철 물주기에 있어서 가장 조심해야 할 것. 예, 여러분들이, 네, 꽃대 <laughs> 잘 기억을 하셨다가 그렇게 관리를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꽃대가 올라오는 이런 다육이들은 막 무섭게 올라옵니다. 예, 보시면 지금 와, 여기 꽃대 그냥 4개씩 올라오고 있죠. 예, 이제 꽃대가 많이 올라오는 거는 또 이유가 있다고는 하거든요. 왜냐면 어느 정도 몸 상태가 좋지 않을 때 꽃대를 많이 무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면 내 몸 자체가 이렇게 생존하기가 어려울 때 빨리 종족을 번식을 하고 죽어야 되는 그런 본능을 모든 동물이나 식물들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난히 이렇게 좀 꽃대가 많이 올라오는 다육이가 있다면 뿌리가 좀 괜찮은지 한번 살펴봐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보통 뭐 2개, 3개 정도 나오는 거는 기본적으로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요렇게 보시면 서리꽃도 지금 꽃대 요렇게 3개가 나오고 있죠. 근데 4개, 5개씩 막 너무 많은 꽃대가 올라오게 되는 다육이들이 있다면 그거 한번, 예, 좀 신경 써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다육이 키우다 보면 꽃이 올라왔을 때 꽃 보고 싶은 다육이들 있습니다. 예, 꽃 예쁘게 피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제 꽃이 어떻게 피는지 그런 것도 뭐 보셨다가 경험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펜덴스 같은 경우에는 꽃이 얼마나 예쁘게 핀다고요. 오히려 꽃대를 기다립니다. 예, 꽃 많이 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오늘은 네, 또 도움이 되실까 싶어서 예, 이 봄철 물주기에 대한 정보 함께 나눠봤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6시 내다육 다시 올게요. 고맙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